자, 김유진 선수 남자친구 만나러 가는데 지금 옷이 마르지 않았어요, 지금.
네, 원래 빨래하면 비 오는 게 국룰입니다. 미리미리 빨래를 했었어야죠.
자, 김유진 선수 화를 내면서
아, 지금 잠깐만요.
드라이기로 옷을 말립니다, 지금. 저러면 안 돼요. 저러면 하루 종일 걸리거든요.
네, 진짜 저런 하루 종일 걸릴 텐데요. 김유진 선수 지금 멘탈이 나갔어요. 김유진 선수.
네, 결국 멘탈 나가버렸어요.
네. 아, 지금 생각이 빠지는데요. 김유진 선수 과연
경기 포기하나요?
죠?
저거 뭔가요? 저 고양이 집인가요?
아, 지금 미니 건조기 이런 것 같은데요.
저런 걸로는 효과가 약할 수밖에 없어요. 미니 건조기 이런 거는 건조가 안 돼요.
아, 네. 네, 그래도 김유진 선수 일단 미니 건조기를 돌려봅니다.
그냥 소파로 가서 들어 누워버립니다, 김유진 선수.
아, 김유진 선수 지금 뭐 하는 상황이죠? 지금 빨래가 마르지 않았을 텐데요.
뭔가요? 빨래 벌써 다 됐나요?
아, 그럴 수는 없어요. 미니 건조기라서.
잠시만요. 빨래 다 된 것 같아요, 지금. 빨래 다 됐나요?
빨래 지금 말랐나요?
빨래 말랐어요, 지금.
빨래 말랐어요.
너무 뽀송뽀송합니다, 지금.
지금. 네, 지금 김유진 선수 이게 무슨 일 어떻게 된 거죠? 김유진 선수 분명히 초반에 드라이기로 옷을 말리고 있었거든요.
자, 이거 어떻게 된 일인가요? 지금 빨래가 30분 만에 마르는 게 가능한 일인가요?
아, 네, 지금 보시면 AI 모드로 빨래 무게, 온도, 습도를 감지해서 최적의 온도로 건조시키는 바이니 미니 건조기입니다.
자, 이 정도면 김유진 선수 거의 반칙을 뭔가요, 저거? 신발까지 건조되는 건가요, 이거 지금?
지금 신발까지 건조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너무 완벽합니다. 저는 메탈릭 실버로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이트로 하나 사겠습니다.
아, 네, 평생 벨트 교체 없이 일체형으로 안심 설계됐다고 하네요.
잠시만요. 미니 건조기 주제에 지금 최고급 스테인리스 드럼을 넣었어요, 지금.
아, 네, 여자 혼자 들어 세버려요. 혼자 사는 집에 너무 좋아요. 가격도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역시 김유진 선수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네, 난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김유진 선수 바이니 건조기에 뽀뽀 한번 하면서 경기 마무리됩니다.
뽀뽀하면서 경기 마무리됩니다.